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역대급 가격으로 등장한 미니 PC입니다. GMK텍 K6 모델로 AMD 7840HS CPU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논 옵션 상품으로 메모리와 SSD는 직접 장착해야 하고요. 메모리와 SSD 옵션도 선택은 가능합니다. 미니 PC 중 가장 좋은 성능이라는 AMD 8845HS와 동급의 성능의 제품입니다. 현재 코드와 카드 할인 시 $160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선 가장 좋은 스펙의 미니 PC이고요. 웬만한 gaming까지 충분히 구동 가능할 만큼 CPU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점점 가격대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에 현재 행사 때 가장 저렴한 금액 찍었네요. 고사양의 미니 PC 찾으신다면 현재 꽤나 훌륭한 가격대의 제품입니다. 2. 샤오미 생태계 브랜드인 이라이트 라이트바 프로입니다. dual 램프 디자인으로 모니터 조명과 후면, 게임 effect 조명 연출합니다. 생태계 브랜드답게 샤오미 미오맷 지원하고요. 전용 컨트롤러와 함께 앱을 통해 여러가지 모두 지원합니다. 참고로 레이저 크로마 지원에 게임 조명 효과 지원합니다. RA95로 우수한 컬러 조명 갖추고 있어 편안함 제공합니다. 해당 제품은 일반 모델이 아닌 프로 모델로 게임 플랫폼 연계 가능해서요. 게임에 따라 라이트바 후면으로 화려한 RGB 조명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라이트 제품이 나름 조명 쪽에서 꽤나 우수한 품질 보여주기예요. 이번 제품 역시 만족감이 높을 수밖에 없는 모델입니다. 3. 채널을 통해 자주 소개해드리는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이미지본 제품으로 가장 큰 11.4인치 크기 제품이죠. 안드로이드 기반과 리눅스 기반 모두 출시를 했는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리눅스 기반의 제품입니다. 현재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현재로선 가장 좋습니다. in-cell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전작에 비해 화질 개선되었고요. 해상도 역시 한층 더 커져 색감이나 화질 모두 좋아졌습니다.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용 내비 용도로는 가성비 가장 좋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기본 제공하기 때문에 블랙박스 활용성도 좋습니다. H70과 H70 프로 차이라면 dual core와 quad core 차이 있고요. 테마 한 가지와 세 가지 제공하는 차이 존재합니다. 카플레이 용도가 아닌 ADAS와 같은 편의 기능 쓰신다면 H70 프로 구입하셔야 해요. 4. 이왕 구입할 거라면 세트 구성 상품으로 추천해요. 현재 2만 mAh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 스테이션 사용 중입니다. 앵커 제품의 경우 PD100W 고속 충전을 지원해 인기 많죠. remaining 디스플레이 채용해서 충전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배터리 충전 횟수, 화면 sleep 설정까지도 가능하고요. in-out 모두 PD100W 지원해 충전 속도 상당히 빠릅니다. 앵커 프라임 전용 무선 충전 스테이션과 함께 판매하는 옵션으로요. pogo pin을 통한 무선 충전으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PD100W 출력으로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고요.
또한 무선 충전 station 자체만으로도 PD 충전이 가능합니다. PD 충전기로서 자체 활용이 가능해 활용성이 참 좋습니다. 5. 일명 잠자리 마우스로 유명한 VXE gaming 마우스입니다. R1 시리즈에 이어 플래그십 마우스인 매드 시리즈가 등장했습니다. 매드 R 시리즈는 PAW339, 메이저 시리즈엔 PAW3950 센서 채용했습니다. 여기에 1K 센서와 8K 센서 선택도 가능합니다. 플래그십 센서인 PAW3950의 경우 일반적인 환경에선 체감 어렵고요. 유리판 패드에선 확실히 센서의 성능이 구분된다 합니다. 노르딕 52840 칩셋 채용, F 스위치 10 플래그십 휠 채용했습니다. 또한 스위치는 옴론 채용하는 등 스펙적인 부분으로 인기 많습니다. 여러 마우스를 소개해드린 만큼 스펙 화려합니다만 아무래도 브랜드 인지도 때문인지 판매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 제품입니다. VXE의 새로운 플래그십 라인업인 매드R gaming 마우스입니다. 6. 근래 USB-A 포트를 통한 충전기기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차량용 시거잭의 경우 USB-C와 USB-A 구성 제품이 많아요. USB-A의 경우 출력 속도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요. 고속 출력이 필요한 제품에선 거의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애세저 105W 시거잭으로 디지털 디스플레이 제공하고요. USB-A 1개, USB-C 2개를 갖춘 토탈 3개 충전 포트 제공합니다. USB-C 동시 각각 45W PD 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빠른 고속 충전을 필요로 하는 장치에 적합한 dual 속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많이 쓰시는 카플레이 모니터의 경우 최소한 PD 30W 출력이 필요하죠. 자체 시거잭 전원이 아닌 USB 케이블로 전원 이용 시 꺼짐이 자주 발생하시죠? 시거잭의 USB 출력이 30W가 나오지 않은 이유가 큽니다. 이런저런 이유도 최소한 단독 PD 30W 이상이 되어야 안정적인데요. 이런 차량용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이런 고출력의 시거잭을 추천합니다. 7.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40mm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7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5.3 지원하고 RGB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RGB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magnetic 채용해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8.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7.5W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 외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QI 2.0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QI 2.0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100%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15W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PD 30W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PD 30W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QI 2.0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9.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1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PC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USB-C RJ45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10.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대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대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11. ITX 마이크로 ATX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P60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훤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0.7mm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ATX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350mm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SSD와 HDD 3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USB 3.0 1개, USB-C 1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12. 차량용 스마트 대시캠입니다. 충돌 회피 ADAS 전방 야간 투시경 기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소니 스타비스 센서 탑재하고 있고 HDR 지원의 블랙박스 품질 좋고요. 무엇보다 블랙박스 기능에 다양한 안전장치를 포함된 제품입니다. ADAS는 기본이고 FCW, PCW, LDW, UFCW, HMW, FVSA 지원해요. 여러 편의 기능은 단순히 알림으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운전 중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통해 3D 화면으로 제공합니다. 테슬라 차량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를 작은 화면을 통해 제공합니다. 입체적으로 현재 차량의 다양한 안전기능을 제공함으로 인해서요. 실시간으로 교통 확인과 3D 도로 상태까지 파악이 가능하겠네요. 일부 신차에만 적용되는 기술을 구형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요. 안전에 민감하거나 다양한 안전장치를 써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13. 현재 레노버 12.9인치 태블릿에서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 디자인과 마감 훌륭합니다. 마운트 형태로 책상이나 침대에서 고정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스탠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뛰어난 모델이에요. 특히 관절 조절이 뻑뻑하게 조절되어 원하는 각도 조절하기 좋습니다. 4인치 제품부터 최대 12.9인치 태블릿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12.9인치 태블릿에선 어느 정도 각도 타협이 필요합니다. 3단 관절을 길게 빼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 유지가 필요합니다. 비교적 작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거치에선 이런 문제 없습니다. 아무래도 12.9인치가 다소 무거워서 생기는 문제이긴 하지만요. 딱히 문제라고 할 수 없는 게 극도로 3단 관절을 길게 빼서 사용하지 않는다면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현재 레노버 12.9인치 태블릿에서 잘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14. 어썸텍 multiport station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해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15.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multi-hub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6. 알리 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Red Dot Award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시 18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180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